여러분, 유튜버 보겸과 윤지선 교수가 이 보이루를 놓고 계속해서 설전을 하고 있죠. 상황을 지켜볼수록 안타깝더라고요. 특히 유튜버 보겸은 극심한 스트레스에 최근 얼굴 성형까지 감행했고요. 어제는 윤지선 교수를 향해 본격적인 소송 예고까지 했습니다. 정말 이 댓글처럼 다 포기하고 성형수술한 줄 알았는데 이를 갈았구나 싶더라고요. 자, 먼저 논란부터 간단히 짚고 가죠. 보겸 하이루를 줄여서 보이루라고 표현하는 이 용어가 윤지선 교수는 여성을 비하하는, 특히 보이루의 이 보자가 여성의 성기의 하의를 뜻한다라고 지칭했죠. 음, 특히 유튜버 보겸이 초등학생부터 이십, 삼십 대 젊은이까지 이 말을 유행처럼 사용하게 하는 사람이라며 여혐 유튜버로 논문에 박제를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유튜버 보겸은 이를 바로잡기 위해서 윤지선 교수 그리고 철학연구회, 한국연구재단 등등 많은 곳을 찾아다녔는데 소득이 없어요. 오히려 이로 인해 여성 혐오자가 되어버렸고 일상생활마저 힘들어져 버립니다. 결국 여성 혐오자로 낙인 찍힌 얼굴에 극심한 스트레스로 고통받던 보겸은 성형수술까지 하게 됐던 거예요. 이후 보겸은 유튜브 활동에 얼굴을 보이지 않겠다고 선언합니다. 그리고 어제는 이렇게 선전포고를 했죠.
교수님 보이시죠? 갑은 을에게 위임계약서 성립과 동시에 착수 보수로 금 이만 원을 부가세 가치세 별도 원을 지급한다. 이제 시작이에요. 우리 길게 보죠.
이렇게 법적 소송을 준비 중에 있음을 밝혔습니다. 그동안 윤지선 교수는 이렇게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보겸이 고소 협박만 석 달째 하고 있다. 경향신문을 통한 반론 보도 딸랑 하나뿐이다. 고소하려고 했으면 벌써 했겠지 않냐? 라며 마치 보이루가 여혐 단어가 맞기 때문에 보겸이 대응을 못하고 있다라는 식으로 얘기한 건데요. 음... 교수님, 이제 진짜 시작인 것 같습니다. 자, 댓글 반응도요, 이렇습니다.
꼭 승리하셔서 좋아지셨을 때 다시 재밌는 방송으로 복귀만 기다릴게요. 보겸님 파이팅입니다. 보겸님의 자유겠지만 개인적으로 선처는 없었으면 합니다. 합의도 마찬가지겠고요. 정말 강력한 처벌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힘내십시오. 본인이 아니라는데 뭘 자꾸 맞다고 우기는지 모르겠지만 이미 사과할 기회도 놓치고 타이밍도 지났다고 봅니다. 보겸님 파이팅 하시고 꼭 명예 회복해주세요. 보이루는 어떤 단어의 줄임말입니다. 줄임말은 뜻풀이가 필요한데 보겸이가 보이루를 비읍지읒 하이루라고 뜻풀이했다는 증거를 내놓지 못하면 결국 보겸이 이깁니다. 반대로 보겸 쪽에서는 보겸 하이루로 뜻풀이한 증거가 많습니다.
팬이 아닌데 이번 일만큼은 응원하게 됐다. 진짜 본때를 보여줘야 한다 등 응원하는 사람 많습니다. 그러니까요. 보이루가 정말 그 여성의 그걸 뜻하는 그 생각이 정말 드시나요? 사실 저는 보겸 하이루의 하이루를 보고 나이가 좀 보이는군 뭐 이렇게 생각했었거든요. 저 이십 대 때 이 하이루 하이룽 하는 그 채팅 용어가 아직도 이렇게 쓰이나라고 생각했는데 정말 그 보의 하이루라고 생각은 어떻게 해야 드는 건가요?
젠더 간 갈등이 큰 요즘이지만 이게 과연 그 갈등을 야기할 부분인지는 사실 모르겠습니다. 이름 앞글자를 따서 하이루를 합성한 합성어일 뿐이다 라고 생각했던 게 이런 중의적 표현을 갖고 있을 것이란 생각, 정말 독창적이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자, 이 사건 어떻게 흘러갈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고 계세요? 댓글 남겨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알죠? 쿠키 쿠키 쿠키. 게임 스트리머나 유튜버들 팬들하고 다 이름 플러스 hi 하잖아요. 제가 좋아하는, 제가 매일매일 보는 유튜버 그분도 이제 막 항상 팬들하고 우하 우바 막 이러는데 그 유튜버도 이름이 우가 아니라 보로 시작됐으면 이거 진짜 큰일 났겠네요. 제 지인 중에 보경이라는 이름을 갖고 계시는 분이 계셔요. 그러면 제가 그분한테 보경 hi 이렇게 하고 싶어서 줄여서 하면은 어떻게 큰일 나는 사람이 되는 건가요? 그리고 만약에 개하 이렇게 했는데 동물단체에서 강아지 비하 발언이다 그렇게 해가지고 나중에 논문 박제되면 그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구독자 적어서 그거는 안 된다고요? 오케이!